해롱툰 해롱 구독! 안녕하세요. 지나가던 학생입니다. 이번에 학교가 배정됐는데 좀 멀리 배정되는 바람에 아는 애가 없었어요. 뻘쭘하게 맨 뒷자리에 앉아있었는데 그런 제가 눈에 띄었는지 앞에 친구랑 장난치던 남자애가 저를 뚫어져라 쳐다보더라고요. 하하, 왜 날 저렇게 보지? 좀 보는가 싶더니 남자애는 제 옆자리로 자리를 옮겼습니다. 처음엔 당황했지만 저한테 장난치고 말도 좀 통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 남자애랑 학교에서 제일 친해졌고 주말에 영화도 같이 보는 사이가 되었습니다. 남자애는 학교에서 잘 나가는 편이었는지 걔랑 같이 다니는 걸 안 입고 보는 일진들이 있었어요. 심지어 여자 선배들이 찾아와서 저를 저격했죠. 이런 일이 여러 번 일어나다 보니 여자친구들도 절 멀리하고 이 일로 많이 힘들었을 때 남사친은 옆에서 자리를 지켜줬어요. 그때부터 좋아하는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. 남사친이 이러니까 더 안 입고 왔는지 제게 대하는 태도가 심해졌고 보다 못해 저도 말싸움을 했죠. 그래도 상황은 별 달라지지 않았어요. 남사친과 고민 상담을 하며 버스 정류장을 걷고 있었어요. 학교에서 버스 정류장까지 거리가 꽤 돼서 서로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했어요. 고민 상담도 하고 장난도 치면서 가고 있는데 한 십 분 전부터 남사친이 말도 없고 조용하더라고요. 장난을 치는데도 반응이 없길래 뻘쭘해서 아무 말 없이 걷고 있었습니다. 거의 도착할 때쯤 남사친이 갑자기 멈춰서서 제 손을 잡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. 귀가 엄청나게 빨개진 채로 오늘 일진들이랑 싸워서 기분 안 좋을 텐데 너 마음 안 좋은 거 싫다고 고백 거절해도 된다고 혼자서 횡설수설하는데 비 맞은 강아지 같은 얼굴을 하면서 저 말을 하니까 어, 아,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더라고요. 저도 모르게 볼에 뽀뽀를 해버렸어요. 남사친은 얼굴이 다 빨개져서 어, 이게 뭐냐고 자기 기대해도 되는 거냐고 말하는데 음, 기대해도 되는데 좋다고 고백을 받아줬습니다. 갑자기 남사친이 한 손으로 입을 가리며 다른 곳 보다가 계속 참고 있었는데 나 진짜 이번엔 못 참는다. <laughs> 저 모습도 귀여워서 입술에 뽀뽀를 한 번 더 했어요. 남사친은 멍하더니 제 손잡고 모퉁이로 들어가서 말했습니다. 그 키스해도 돼? 이러더라고요. 당황했지만 이 뭐랄까 설레면서도 두근거리고 당황스러운데 기대되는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. 고백하고 모퉁이에서 키스하고 그때 설레서 죽는 줄 알았어요. 지금도 남자친구랑은 잘 사귀고 있고요. 그때 일진 주동자는 전학을 가면서 절 괴롭히지 않고 해피엔딩으로 끝났습니다. 아, 이게 뭐람. 아, 읽는데 너무 설렜어요. 두 분이서 일 일에 많은 일을 하셨네요. 하하하하. 일진도 사라져서 정말 다행입니다. 요즘 시대가 어느 땐데 아직도 그런 애들이 있네요. 두 분 좋은 인연 유지하시고 졸업하고 나서도 행복한 연애하시길 바래요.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